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갑진년 새해 맞이를 위해서 삼재풀이와 횡수마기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네.
뭐 신을 안 받으면 죽는다 라는 얘기를 들으면 거의 뭐 일상이 마비가 되거든요.
네. 그렇겠죠.
아, 진짜 죽나?
네. 어, 그런 부분에서 이제 말씀드릴 부분이 조금 있다고 하면, 신을 받아, 받아야지만 산다, 안 받으면 죽는다. 이거는 뭐 제가 뭐 저희 신령님한테 여쭤보고 제가 받는 부분에서는 그거예요. 뭐 전편에도 이제 말씀드린 부분이 있지만 신가물에 대해서 세상에서 이렇게 나와서 신의 제자로 가실 분들은 진짜 극소수의 사람만 그렇게 신의 제자를 가게끔 돼 있고요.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 저도 그렇게 왔고, 그렇게 봤을 때 꼭 신 제자가 돼야지 안 되면 너는 죽는다, 이거는 아니에요.
음,
물론 진짜 신 제자가 신을 안 받으면 그만큼의 삶의 고통은 더하겠죠.
음,
그래서 말 그대로 본인이 너무 사는 게 힘들다, 그래서 본인이 진짜 말 그대로 자기 손을 긁거나 이래서 본인이 죽지 않는 이상은 뭐 신을 안 받아서 죽는다 이거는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죽을 만치 고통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신의 제자를 해야 된다, 이 말을 좀 너무 강한 어필로 얘기를 하다 보니, 아, 너 신 안 받으면 죽어, 이런 얘기가 나올 수는 있겠죠.
음, 음, 음,
그렇지만 뭐 신을 안 받는다고 해서 죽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진짜 내가 신의 제자로 가야 될 사람이라고 하면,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그 선생님한테 열심히 빌어보고 기도를 받아보시고, 내가 진짜 신의 길로 가야 되는 제자인지 아니면 진짜 그냥 내가 빌고서만도 가도 되는 사람인지 한번 좀 더 받아보시고, 그렇게 해서 신의 제자로 가야 되실 분이라면 진짜 열심히 잘 빌고 가시면 돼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진짜 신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어, 말 그대로 진짜 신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제가 여지까지 그런 분을 정확하게 이렇게 뵀던 분들 중에는 그런 분들이 이렇게 제가 명확하게 이분이다라고는 이렇게 찝어 보신 분은 없어요.
음,
근데 만약에 진짜 신의 제자로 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은 말 그대로 그냥 가만 앉아 있어도 진짜로 이 사람의 앞날이 다 보여요. 이 사람이 어떨 것이다 저떨 것이다 그게 다 보이고요.
음,
하물며 바로 앞에 있는 그 상황까지도 이분은 인지를 하시고, 말 그대로 사주명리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그 사람의 얼굴만 보고서라도 바로 나와요. 바로 나오고 뭐가 어떻다 저떻다 바로 본인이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근데 그게 아니다 그러면 한 번 더 짚고 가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간혹 저한테 <laughs> 이렇게 무-, 문의를 하시거나 이렇게 오신 분들도 그래요.
음.
영상에서 제가 이렇게 조금 젊게 나오다 보니까 애동 아니냐, 어, 뭐 애동인데 뭐 점이나 보겠어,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하하. 음. 음.
근데 저도 뭐 애동 나이는 아니고요. 저도 나이가 조금 있는 나이고, 네, 저도 <clears throat> 네, 의외로 좀 나이가 좀 있습니다.
많으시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있고요. 그리고 이 신의 제자 길을 좀 많이 걸어왔어요. 그래서 애동분들 뭐 점을 잘 본다, 그래서 애동한테 봐야 된다, 뭐 물론 애동분들한테 그렇게 보시는 것도 맞아요.
음.
왜냐면 얼마나 그 조상님들이나 신령님들이 답답했다가 이 신의 제자한테 오셨겠어요.
음.
그러면 할 말도 많고 진짜 본인의 강한 원력을 보여주시겠죠.
음.
그래서 점사도 물론 너무 잘 나와요.
음.
그거는 뭐 저도 인정하는 바고요. 하지만 어 뭐 한 가지 뭐 덧붙인다 그러면 오래된 그런 만신들은 점을 못 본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음.
응? 그렇게 또 말하시는 분도 있고 저한테 직접적으로. 근데 오래된 만신들은 어 점사를 못 보는 게 아닙니다. 진짜 나이가 막 칠십, 팔십, 구십 대 이렇게 가면 신도 자정을 하고 뜬다고 해요.
음.
그래서 그때는 신들도 많이 자정이 되고 떴기 때문에 그때는 점사를, 무속인들도 그때는 점사를 안 봐요. 잘 안 보고 이렇게 좀 말 그대로 내 신령 대우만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요.
음.
근데 이 오래 되신 분들이 점사를 뭐 상담을 이렇게 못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런 분들은 노련미가 있어요. 누구는 뭐, 아, 그러니까는 말 그대로 사람 잘 가지고 놀고 본인이 요러고 요러고 태세 전환을 해가지고 그럼 요, 조리 있게 얘기하겠네, 오히려 더 사기 잘 치겠네, 이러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아, 뭐 안 좋게 보면 다 안 좋게 보죠.
음.
하지만 그렇게 보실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오히려 그런 분들은 좀 더 신령님의 이 전하는 말씀을 정리를 잘해서 본인이 뭘 원하는지 그걸 더 빨리 명확하게 정리를 해서 말씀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뭐 노만신이 잘 보냐 애동이 잘 보냐 이 관점은 안 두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음.
그래서 말 그대로 가시는 선생님들의 그 신령님들도 분명히 다 원력이 있으시고 좋은 능력을 가지셨기 때문에 어느 분한테 가셔도 좋은 점사와 좋은 공수 잘 나오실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거 따지지 마시고 그냥 믿으시면 믿으시는 대로 가서 잘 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